<laughs> 온천에서 계란 삶아 먹은 거, 우와.
태자 여기 걸어주세요.
걸어주세요. 엄청 뜨거운가 봐, 여기.
자,
나도 한번 해볼래.
아, 그래? 웅이가 한번 해볼까, 그러면?
같이 손 잡아.
아니, 태지야, 이거 위험하대. 태지 뒤에 좀만, 태...
아, 잠깐만, 잠깐만. 태, 태용아, 잠깐만. 오빠 간장 좀 빼. 손 돼?
어, 맞네.
간장 좀 빼. 엄마 그거 나도.
간장은.
아니, 태지가.
계란, 계란 하나 더 사올까?
태지가.
그래, 하나 더 사와. 그럼 태지야, 태지도 할래?
어.
그래, 알았어. 그러면 계란 하나 더 사올게.
아, 아빠.
이거 태지가 찍어줘. 오빠 찍어줘.
아니, 태지가.
어, 아, 태, 태지 거 사올게, 아빠가.
어, 자, 태지 아빠랑 가서 사고 와.
여보, 이거. 찍어줘. 자, 켜놨어.
자, 태용아, 잠깐, 잠깐. 켜놨어. 자, 태, 태용아, 조심 가보세요.
켜놨어. 자, 우리 사.
어, 그래서 여기 번호에 걸어주세요. 어, 옆에 아저씨처럼. 그렇지, 걸어. 아니, 더 밑으로, 더 밑으로 내려. 그렇지, 걸어줘. 그렇지, 이제 빼요. 그자. 만지면 안 돼. 절대. 엄청 뜨거워요. 우리는 태용아 몇 번?
이십 번.
이십 번.